입주기업 직원과 이제 대학생 그리고 저희가 참여해서 피씨 사십 대를 업그레이드하고 아동센터 두 곳에 기증하며 도내 이십일 개 지역 아동센터로부터 장애 피씨 삼십여 대를 수거한 후에 이제 수리 정비하고.
아, 제이디씨는 지난 이천이 년 창립 이후 제주도를 명품 국제자유도시로 만들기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아, 그러면서도 나눔과 상생을 통해 지역사회와 함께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의 일환으로 우리 제이디씨는 드림나눔 봉사단을 창단하고 임직원 모두가 사회공헌활동을 실천함으로써 지역사회의 사랑 나눔 문화를 정착시키고 확산하는 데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인 우리 jdc 아이티 봉사단은 지난 이천칠 년 아이티 정보 나눔회로 발족한 이후 꾸준히 지역 아동들을 위해 봉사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단순한 봉사 동아리 활동이 아니라 사회공헌 사업의 일환으로 대학생 및 첨단 우리 과학기술단지 입주기업으로 구성된 jdc 아이티 봉사단을 조직하여 지역 아동들에게 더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저희는 컴퓨터 기증 및 정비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jdc 아이티 봉사단은 앞으로도 계속하여 대학생 및 입주기업의 참여를 확대하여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많은 분들에게 한 발 더 다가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